자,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 어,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해도 얼마 안 남았네, 그죠? 참 힘든 한 해였지만 셀트리온 힘내라, 그죠? 여러분 힘내십시오. 뭐 이제 올해 다 지나갔으니까, 그죠? 또 내년을 기약하면서 또 힘을 내야지 뭐 어떡합니까? 자, 오늘 시장을 좀 간략하게 보기에 앞서서, 자, 우리 셀트가 이제 오늘은 또 약간 지금 다시 또 이십일만 원을 살짝 이탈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죠? 오늘 수급은 뭐 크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동안 팔았던 창고 쪽에서 팔았고, 뭐 외국계도 그렇게 오늘 크게 움직임이 없고, 오늘 그래도 뭐 크지 않았으니까, 오늘 거래가 또 최근 들어서는 가장 적은 거래였죠. 삼십칠만 뭐 구천 주니까 사십만 주 미만이었으니까. 자, 아무튼 뭐 다음 주에는 이제 요 이십이동 평균선을 좀 확 복구하기를 아무튼 기대를 해봅니다. 뚫으면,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게 뭐 맞다 안 맞다 이런 측면을 떠나가지고요. 아무튼 이 주가라는 게, 에, 이 역배열의 대이격이 이렇게 쫙쫙 벌어지면, 그죠? 이제 반등의, 에, 반등이 아니라 상승의, 그죠? 흐름으로 바뀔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뭐 아무리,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번 주에 수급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계속 팔고 있는 연기금이 파는 것이니까. 뭐 연기금이 그렇다고 뭐 지분을 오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어, 그랬고, 음, 근데 이제 수급은 또 쉽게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것이니까. 아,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오늘은 이제 또 정정 공시가 하나 나왔죠. 이따가 한번 보겠지만, 음, 디아트러스트 긴급, 그죠? 에, 진단 키트에 대한 정정 공시였는데, 이건 뭐 저번에 이제 시월 달에 그 공급 계약했던 계약이었죠. 그게 이제 약간 금액이 늘었습니다. 그거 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오늘 이제 뭐 레키노 매주 금요일 되면 이제 렉키로나 투여인데, 참 이번 주에 칠천 명대에, 그죠? 어, 확진자가 급증을 했고, 또 저번에 이제 요양, 요양원이라든지 또 이쪽 그 뭡니까? 그 생활 생치소에서도 에, 투여를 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병원은 늘었어요. 좀 병원은 좀 늘었는데, 에, 이 지금 환자 수는, 투여 수는 뭐 지난주보다 조금 더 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이게 좀 현실인 것 같아요. 사망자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저번에 이제 셀트의 그 이상준 그 본부장인가요? 아무튼 그분이 이제 그 브리핑을 할 때, 어, 이만 명 이상 투약을 했지만 한 명의 사망자도 없었다고 하는 이런 렉키로나를, 그죠? 참 정부에서 이렇게 막고 있는 건지, 그죠? 이렇게 투여를 안 하고 국민들을 다 지금, 음? 희생시키고 있는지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우리도 스스로라도, 그죠? 주위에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뭐 옆에 아직까지 렉키로나를 모르시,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뭐, 에, 주가를 떠나서, 떠나서, 그죠? 좀 많이 홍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죠? 뭐 우리 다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고, 그죠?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아니겠습니까? 어, 저 그분들이, 어? 이렇게 쉽게 목숨을, 어, 이렇게 잃지 않는 이런 치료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처방도 받지도 못하고 목숨을 잃는다는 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주위에 많이 좀 홍보들을 해서 렉키로나를 좀 많이 알려서, 어, 아까운, 어, 생명들을, 그죠? 좀 많이, 예, 구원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게 저도 제 주위에 이렇게 말을 하면요, 몰라요. 제 친구들도 그렇고 후배들도 그렇고 주위에 우리 또 그 지금 뭐 저는 우리 애들한테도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니들도 나가서 친구들 만나면 이런 항체 치료제가 있다. 어, 네 부모님이든 할아버지 할머니든 코로나에 걸리면 가서 무조건, 응? 항체 치료제를 투여해달라고 해라. 어, 저도 그렇게 많이 하니까 여러분도 주위에, 그죠? 많이 좀 홍보를 해서, 어, 좀 사망자가 좀 줄어들고 위중증이 좀 줄어드는, 지금 이게 뭐 난리 아니, 난리 아닙니까? 근데도 정부에서는 태연하게 앉아가지고 얼마 뭐 사망했습니다. 뭐, 어? 병원, 병원을, 병실을 몇 개 확보, 아, 병실을 확보하면 뭐하냐고, 통들아! 또 말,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또 써서. 아무튼 너무 저도 티비를 보면서 그냥 가서 한 대 뛰어 패고 싶고 막 그래요. 그죠? 아우, 진짜. 이게 뭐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진짜 이게. 자, 아, 뭐 없으면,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우리 지금 그 렉키로나가 없으면은, 항체 치료가 없으면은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아니, 뻔히 지금 사망이 없다고 한 명도 없다고 하는데, 위정적으로 안 가는, 어, 맹약인데, 그죠? 이런 거를 지금 사용을 막아놓고 있다는 게, 음? 홍보를 정부에서 전혀 하지 않고 있다는 게, 이게 참 웃기는 거잖아요. 음, 자, 그래서 그렇게 보고요. 요거 이따 또 보도록 하고, 죄송합니다. 흥분을 해서. 음, 저도 막 이렇게, 뭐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아, 저도 그래요. 어, 여러분들 제가 뭐 그런데 저는 또 안 그런 척 이렇게 저는 말하지 못할 사람이에요. 음. 자, 어쨌든, 에, 오늘 셀트가 일 점 사 퍼센트, 음, 그나마 지수가 오늘 하락을 했는데 이놈들이 밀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에, 공매도가 만주 정도 좀 나왔는데, 오늘 여러분들 아마 참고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누가 안 나왔습니까? 하나증권 애들이 전혀 안 모였죠. 하나증권. 이놈들이 어, 참 나쁜 범인들이에요. 그죠? 시장 조성한답시고, 어? 오늘 같은 날은 그러면 자식아 빠지는데 그래도 왜 안 시켜? 그러면, 어? 빠지면 밑에서 받치고 위에 올라가면 누르든지 하더라도 항상 빠지면 나와서 두들. 그러니까 오늘은 그런 부분이 조금 없었기 때문에 공매도도 없었잖아. 하나창고가. 그죠? 음, 시장 조성자라는 핑계로. 근데 이거는 이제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제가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오늘 안 나옴으로써 이제 이놈들이 좀 매도 포지션을 정리를 했는 건지, 그죠? 아무튼 그거는 뭐 차후에 좀 볼 또 일이고, 일이고. 자, 그 부분. 음, 그리고 이제 계속적인 뭐 연기금 매도이긴 한데, 자, 오늘 이제 시장 부분에서는 사실은 어저께 만기일에서 이제 후폭풍이라는 말씀을 조금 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제 장막판에 금융투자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지수가 그것도 삼성전자를 확 땡겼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셀트는 뭐 땡긴 것도 없어, 사실은. 그죠? 어제 셀트도 물론, 에, 유입은 크게 되긴 했습니다. 아, 유입은 금융투자를 통해서. 근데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금융투자가 어저께 크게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 않았기 때문에 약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오늘 주가는 비록 하락했지만. 에, 그래서 이제, 에, 어저께 선물 옵션 만기일에 대한 후폭풍 부분은 오늘 약간 나올 걸로 봤지만, 그죠? 결국 이제 그쪽이 어디, 어쪽이겠습니까? 삼성전자 쪽이죠. 삼성전자가 장 막판에 뭐 거의 한, 어, 육칠백 원 땡겼으니까, 지수만 확 땡겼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오늘 그 부분도 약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수를 조금 누르고 있는 그런 형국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바이오 쪽, 오늘 뭐 삼성바이오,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는 항상 이놈은 보면, 어, 바이오가 좀 좋아지려고 하면 얘는 빠져서 안 좋아지게 만들고, 또 바이오가 좀 안 좋으면 자기 혼자 올라가고 하는 그런 참 못된 습성을 가진 것 같아요. 오늘 일 점 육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자, 포스코가 이것도 이제 오늘 좀 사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그죠? 포스코도 이제, 포스코도 지주사가 된다고 하네요. 참 개인들만 이제 죽으라 죽으라 하는 것 같아요. 전부 다 주식 쪼개고 쪼개서, 그죠? 쪼개고 있고, 셀트는 합병을 한다고 해도 합병을 지금 하, 하고 앉았지, 안, 안 하고 앉았는데, 음, 그런 부분. 그래서 오늘 포스코가 좀 하락을 크게 하는, 그 외에 사실 시장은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나쁘지 않았다고 표현을 하는 게 지금 뭐냐 하면, 어쨌든 어제 후폭풍의 주가가 올랐다는 부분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 헝다그룹이 어쨌든 그 신용평가사에서 피치, 피치가 디폴트라는 거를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제 미국도 조금 그 영향을 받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다우는 어제 뭐 거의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그에 불구하고, 그러니까 최근에 그런 헝다와 관련된 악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크게 그렇게 주가가 동요하는 건 아니죠. 이제 동요할 때는 이제 이쪽에 어쨌든 뭐, 음, 오미크론과 관련된 이 부분에서 이제 주가가 좀 변동성을 보이는데, 근데 이제 기술주 부분에서 나스닥은 이제 어제 한 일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나스닥은 갭 상승을 크게 했기 때문에 그 갭을 좀 메꾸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도 삼성전자 그런 형식의 그죠, 갭 상승 이후에 결국은 갭을 메꿨잖아요. 자, 그걸 보면 그래서 미국 어저께 악재 부분이 미국 시장도 좀 하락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피치에서의 헝다그룹의 디폴트를 공식적으로 또 발표를 하는 부분. 그래서 시장의 흐름은 나쁘지, 그러니까 시장의 영향력은, 그러니까 환경은 좋지 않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이쪽 선물 옵션 만기일에 대한 후폭풍도 약간 있어야 됐, 있어야 되는 부분이었고, 또 이제 미국 나스닥이 좀 크게 하락을 했고, 거기다가 이제 헝다그룹의 또, 어, 디폴트 공식 발표, 이런 부분들, 이게 피치의 발표예요. 그죠? 헝다는 아직 뭐 대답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한 것 같고, 그렇다고 헝다가 디폴트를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없습니다. 음, 피치 신용사가 그렇게 한 거고. 그래서 이제, 에, 우리 시장 오늘 십구 포인트, 십구 포인트면 나름대로 선방했다. 그러니까 이제 안에 삼성전자라든지 또, 어, 하이닉스가, 그러니까 그동안에 상승했던 이제 반도체가 지수 상승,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 이 위가 좀 하락을 한 것이지, 여타 다른 뭡니까, 뭐 종목이나 이런 쪽은 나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일부, 어, 뭐 이차전지 쪽, 그죠? 이차전지 쪽이 아무래도 이제 좀, 음, 최근, 최근이 아니고 올해 워낙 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 또 이차전지가 하락을 크게 합니다. 그죠? 뭐 에코도, 에코프로도 막, 에, 한 사 퍼센트, 뭐 엘엔에프라든지 천보, 뭐 대주 이런 쪽들, 코스모 신소재, 그러니까 이런 쪽이 좀 하락을 하고, 그리고 포스코가 좀 하락, 그리고 이제 뭐 이쪽에 일부 이제 이 그 에스, 어, 삼성 전자하고, 뭐 그럼 자동차도 또 괜찮았잖아, 그죠? 그래서 시장을 안에 질적인 측면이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코스닥도 이제 당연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하락을 하니까 장비 쪽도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가 어제는 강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약한 부분이 아니고 그냥 뭐 혼, 약간 조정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에 제약주들이 어쨌든 뭐 강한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음, 그죠? 강한 흐름. 그 부분에서 이제 기술 수출 관련주들이 크게 올랐죠. 그죠? 뭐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또 레고캠, 뭐 알테오젠, 뭐 올릭서, 어, 어, 오스코텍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기술 수출의 종목들이 강했고, 반면에 이제, 어, 이쪽 그 치료제라든지 백신 쪽은 뭐, 그죠? 뭐 앞으로도 그러겠지만, 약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앞으로 바이오 쪽은 이제, 어, 이 일월 초에 아무튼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바이오 컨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뭐 그때까지는, 어, 나름 기술 수출을 할 수 있는 바이오 기술주들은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다음 주 초에 조정을 좀 받고 나면, 그죠? 이제 거기에 어쨌든 바이오의 전반적인 기관들의 흐름의 수급은 양호하기 때문에 또 거기에 셀트도, 그죠? 뭐 연기금의 매도는 있지만, 어, 전반적인 이런 뭐, 뭡니까? 그 패시브 부분에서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을 잠깐 보면, 어, 나스닥을 지금 보면, 나스닥이 지금 이제 이 갭을, 그죠? 이 갭을 메꿔야 됩니다. 아, 여기서 이제 내일 뭐 오늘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갭은 이제 메꿔야 되는데, 아무튼 크게 보면은 이, 에, 만 오천 포인트하고 만 육천 사이에서, 그죠? 좀 뭐 올해는 좀 넘기지 않을까. 아무래도 다음 주가 이제 또 미국이 뭐가 있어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 그죠? 또 그와 더불어서 이제 미국도 내 마녀의 날인데 다음 주니까 뭐 한 또 우리처럼, 근데 우리도 뭐 내 마녀가 결국은 욕, 심술을 부린 거는 전혀 없잖아, 그죠? 없잖아요. 오히려 뭐 주가가 더 올라 버렸으니까. 그 다우는, 어, 안정적인 지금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그죠? 다우가 미리 좀 하락을 하고, 그래서 미국 시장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다시 이제 우리 시장으로 넘어오면, 자, 우리 좀 셀트 넘어오면, 자, 어쨌거나 이제, 에, 셀트가 지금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 그죠? 나왔는데, 제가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음봉이 나와서 좀 주봉상은 양봉을 냈으면 좋겠다. 아, 근데 결국은 주봉상 봉 자체는 음봉이에요. 음봉인데, 어쨌거나 음봉이지만 이제 이 봉 자체가 십자봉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주가가 또 눌렀지만, 반대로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에서는 또 매수세로 땡겼다. 땡겼다. 그런 측면에서 다음 주가 이제 주봉상으로는 어, 힘의 균형을 보여줬으니까, 위로 올라가니까 눌렀고 밑으로 내려가니까 땡겼으니까, 그죠? 힘이 딱 균형이었잖아요. 그죠? 다음 주에 만약에 주가가 위로 출발하면 힘의 균형에서 또 승리를 했다, 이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는 주봉상, 음, 양봉을 좀 내야 될 필요도 있지만 내지 않을까, 또 그렇게 우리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어, 오늘 이걸로 넘어오면, 자, 음, 오늘 공시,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공시 부분인데, 자, 이거는 이제 지난, 아, 시월 달에 나왔던 공시였죠. 그죠? 어, 이쪽에 휴마시스하고 이제 같이 공동으로 개발한, 어, 조기 진단 키트이죠. 어, 이게 이제 미국의 아무튼, 어, 칠천오백억 정도, 그죠? 어, 그렇게 이제 계약을 맺은 상태에서 이번에 이제 시월 달에, 그죠? 어, 시월 달에 어쨌거나, 어, 천육백칠십억 공급 계약을 어, 체결했었는데, 근데 이제 오늘 이게 이제 정정으로 뭡니까? 신고가 다시 되었어요. 공시가 나온데 정정. 그러니까 저번에 천육백칠십삼억이었는데, 어, 이번에 오늘 다시 정정을 한 게, 한 게, 어, 이천사억, 이천억이죠. 그러니까 한 삼백삼십억 정도 오히려 증가한 상태로 다시 공시가 나왔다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 저번에는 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였는데 한 달 더 연장이 되어서 한 달 더 연장을 하면서 뭐 삼백삼십억을 더 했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쨌든 요 부분이, 에, 나왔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미국이죠, 그죠? 그때 나왔던 미국이고, 어, 아무튼 매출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십 퍼센트면 나름대로 큰 계약이에요, 그죠? 진단 키트 부분이고, 어, 그리고 이제 어제도 또 우리가 뭐, 기사화가 나왔지만, 어, 렉키로나가 아무튼 천오백억을, 그죠? 십이월 달까지 아무튼 수주를 또 확보를, 어, 공급 계약을 확보를 했으니까 차후 뭐 이번 주든 또 나왔을 것이고 다음 주 계속 나오면 또 뭉텅거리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그래서 요 계약 기간은 아무튼 뭐 일월 삼십일로 좀 연장이 된 그런 부분이고, 저번에 시월 이십칠일 날 그때, 그죠? 나왔던 그, 어, 미국 국방부, 그죠? 음, 미국 그렇게 요걸 정정으로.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셀트가 조금 나오면, 나오면 뭐예요? 다른 기업 같은 거, 어, 다른 회사 같으면 주가가 막 붕붕 뜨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셀트는 오히려 아무튼 뭐 좀 눌러 제끼는, 그죠? 그런 모습. 그러니까 호재를 아예 그냥 무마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아무튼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게 자꾸 외국인들이 셀트에 공매도를 한다, 한다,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는데, 이게 외국인들이 이렇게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죠? 결국 이제 국내 기관들, 최근에는 어쨌든 이게 이제 연기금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기금의 매도 부분들을, 부분들을 어느 정도 기관들은 뭐 알고 있지 않겠어요. 그죠? 어디까지 판다는 부분 자체를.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계속 누르고 있고 공매도 치고, 그러니까 여기 근데 이제 연기금의 매도가 어쨌든 일단락 되어야지 셀트의 수급이 좀 매수로 유고, 유입이 되고, 되고, 또 뭐 신규 부분이든, 그죠? 이런 쪽으로 좀 흐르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자, 아, 지금 연기금도 구 퍼센트대에서, 그죠? 육 퍼센트까지 많이 팔아제꼈고요. 음, 이제 뭐 올해까지 팔아제낀다고 한다면, 최근 이제 전체 시장에서의 연기금의 매도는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아, 그런 부분. 자, 그리고 어제 우리가 요 또 희망을 가졌잖아요. 어저께, 그죠? 어, 연내, 내년에는 또 수출도, 어, 렉키로나, 렉키로나, 음, 오늘 렉키로나 이제 지금 병원은 지난번에는 렉키로나 병원이 백사십육 개 병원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어, 많이 증가됐어요. 스물두 개 병원이 증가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다음 주에는 좀 렉키로나의 확대가, 어, 투여 확대가 좀 커지지 않을까. 그래서 백육십팔 개 병원에서 이만 팔천팔백십육 명, 다음 주에 이제 삼만 명 넘기겠죠. 그죠? 근데 이번 주 증가는 지난주에 이제 증가가 천칠백육십사 명이었는데 이번 주는 뭐 천팔백사십삼 명이니까 저도 이번 주에는 한 최소한 이천오백 명이나 삼천 명 가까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확진자가 삼 일 연속 지금 칠천 명대가 나오고 있는데, 그죠? 위중증자도 좀 크게 증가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망도 이제 기본이 뭐 오륙십 명씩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왜 투여를 안 하고 투입을 안 하는 건지, 그죠? 이 적극적으로 오히려 지금 질병청에서 홍보를 해서 매일 브리핑하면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매일 브리핑 하지 말던지 그러면, 그죠? 막 자꾸 백신이나 뚜리 맞추려고 그러고 지금.
응? 백신도 지금 팔십 퍼센트 맞았고 지금 뭐, 어? 돌파감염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응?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뭐 항상 과거에도 이제 우리 셀트의 또 주주들은 항상 뭐 회사가 해주기를 먼저 바란 것이 아니고 우리가 스스로 했으니까요. 그죠? 뭐 이거를 그런 걸 떠나서 어쨌든 이 좋은 훌륭한, 그죠? 신약을, 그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자체를 모른다는 게, 한 의사들도 모른다는 게 참 웃기는 거잖아. 그죠? 그리고 자꾸 경경, 경구용이나 들어마시, 어? 먹이려고 하고 앉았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가 좀 주위에 계신 분들을 통해서, 그죠? 많이 좀 홍보를 하면서 렉키로나가 지금 이렇게 좋다. 여러분들도 뭐 다 저보다 더 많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주위에 좀 홍보를, 홍보를 많이 많이 해서 아까운 생명을, 그죠? 좀 많이 사망에 이르지 않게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제 요 부분의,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쭉 어쨌든 뭐 저도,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어쨌든 지금 이제 가장 또 이게 시장에서 이제 불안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어, 왜 미국은 하지 않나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말씀을 드려요. 저번에도 그런 말씀이니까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에, 굳이 뭐 미국의 승인을 받을, 그죠? 끈은 전혀 없다는 생각 때문에 왜 유럽에 받아서 이제 어차피 미국에 이거 뭐 승인이 나와도 지금 뭐 미국 애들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죠? 음, 거기도 지금 뭐 지에스케이도 지금 뭐 보니까, 어? 또 칠천억, 어, 뭡니까? 이쪽에 누구죠? 칠십만 회분 또 계약을 막 하고 이렇게 하는 상황에, 아, 저, 존슨앤존슨, 그죠? 아, 아, 아스트라제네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어, 뭐, 셀트까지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근데 이제 흡입형 쪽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쪽으로 몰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지금은 유럽의 성이 났기 때문에 유럽으로 통해서 그렇게 또 진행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근데 이제 그 지금 요거 이제 수급을 한번 볼게요. 음. 자. 자, 수급을 보면 어쨌든 지금 수급적으로는 뭐예요? 그죠? 오늘 지금 개인들이 물론 팔만 육천이지만 기관 쪽이 사만 팔천 주 매도예요. 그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삼만 구천 주 매도죠. 근데 오늘 공매도가 만주입니다. 만주. 그러니까 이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오늘 이쪽에 외국계 창구 쪽은 이제 신한이죠. 뭐 신한. 신한. 그러니까 신한 쪽이, 신한 쪽이 삼만 육천 주고, 아까 이제 아침에 메릴린치가 조금 나왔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국이 누르고 또 결국은 뭡니까? 키움이라든지 미래, 차명계좌 성격의 또 기관성의 이런, 어, 물량 부분으로 자금 돌리고 있고, 그죠? 근데 그런 부분인데 오늘은 아무튼 하나증권 창구가 보이지 않았죠. 그러니까 오늘 공매도가 좀 적은 모습이에요. 어제도 하나창고 쪽이 뭐 좀 꽤 나왔었고, 최근에 이제 어쨌든 공매도 많을 때는 꼭 하나증권 쪽이 끼어요. 근데 오늘도 어, 이쪽에 지금 이제 그 물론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에, 업틱룰 예외로 지금 공매도가 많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제도 구만 육천 주 공매도에 업틱룰 예외가 육만 주가 넘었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시장 조성자들이 뭡니까? 파생으로 통해서 공매도를 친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건 뭐야? 국내 기관들이 어쨌든 지금 주가를 막으려고 하는 거고. 그죠? 이제 그 막으려고 하는 부분에서 오늘 연기금이 결국 삼만 육천 주니까. 그러니까 십이월 달 들면서 첫날, 그러니까 십이월 일일 날 연기금이 사만 팔천 주를 매수를 보여줬는데, 결국 좀 사는가 싶었더니, 그죠? 겨우 이후에. 그러면서 이번 주는 더 크게 또 눌러버렸고, 주가가 뭐 어쨌든, 응? 하락을 할 때는 더 크게 눌러버리고, 오늘도 좀 삼만 육천 주면 오늘도 나름대로 좀 크게 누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는 연기금이 지금 이제 수급은 그 긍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는 오늘도 연기금이 천억 매수를 했는데 불구하고 셀트, 그러니까 이런 뭐 흐름이면 셀트는 계속 판다고 봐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연기금이 그동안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셀트에 있어서는 전혀 뭐 도움을 주지는 않았으니까, 셀트에 있어서는. 그죠? 뭐 근데 앞으로도 뭐 주, 주겠습니까? 아, 근데 이게 어, 그렇지만 주가는 어쨌든 뭡니까? 아, 또 상승 모멘텀을 탔을 때는, 쇼커버가 들어올 때는 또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 부분을 우리가 또 앞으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쨌든 외국인들이 사만 주고 기관들이 아무튼 뭐 사만 팔천 주인데, 그 중에서 이제 어, 액티브 부분에 오늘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 금융투자, 그러니까 어저께 금융투자가 십사만 칠천 주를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뭐 오천 주밖에 안 팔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좀 얘들은 크게 눌, 나올 그런 물량은 좀 아니다, 이렇게 우선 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보험이라든지 투신, 보험도 오늘 삼천 주, 투신 오천 주, 그리고 이제 사모펀드는 뭐 오늘 팔진 않았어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에, 연기금 애들이 그래도 오늘 뭐 적은 상태에서 어, 또 공매도도 적은 상태에서 연기금이 일조를 했지 않나. 그럼 결국은 셀트의 공매도가 결탁되어 있는 수급의 창구는 결국은 연기금이다. 그러니까 그게 연기금이 뭐 예를 들어서 어, 공매도가 결탁을 해서 누른다기보다는 공매도 애들이 연기금의 매도, 매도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최근 들어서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구월 달부터 공매도가 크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월 달부터 공매도가 크게 나왔고, 단발성, 단기, 그것도 구월 달부터 나왔던 공매도가 대부분 뭐, 뭐와 연관되어 있습니까? 시장 조성자의 파생 쪽과 연관이 되었고, 업틱률 예외로 지금 많이 나왔다는 뜻이거든요. 그죠? 그렇다는 것은 연기금의 매도를 이놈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뭐, 알, 알, 그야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예요. 연기금 얼마까지 우리 팔 거다. 응? 응? 그러니까 니들 뭐, 어, 그런 이제 공매도한테 어쨌든 그런 부분으로 뭐 정보가 나갔던 그런 아수, 그러니까 공매도가 그런 식으로 지금 하는데, 근데 기존에 이제 예를 들어서 물론 이것도 공매도 같은 뭐, 어, 부분이지만 기존에 추세적으로 공매도를 치는 물량들은 그렇게 나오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생과 연관된, 어, 어쨌든 시월달, 십일월달, 아, 구월, 시월, 십일월 지금 삼 개월 동안 사 개월째 지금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요 부분에서의 공매, 뭐 물량들은 주가가 또 반대로 오르게 되면 저는 쉽게 또 매수세로 유입이 될 수 있는 쇼커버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물량이기 때문에 추세적인 부분은 나쁜 건 없다. 근데 과연 이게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이 뭐, 어, 주가가 좀 이러니까 힘든 부분이지만, 요 주가가 이제 오르는 부분에서는 좀 더 또 오르는 쪽에 탄력을 붙일 수 있는, 원래 공매도가 그런 거거든요. 쇼커버가 안 들어와서 그렇지, 쇼커버가 들어와 버리면. 그래서 지금 최근에 구월 달부터 나온 공매도가 꽤 많이 나왔고, 그죠? 한 백만 정도 되잖아요. 그죠? 이 부분에서의, 그러니까 쇼커, 그러니까 누적 잔고로 따지면 안에 내용 부분 말고, 이 부분은 또 주가가 오르게 되면 쉽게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요 정리를 하면, 그래도 그나마 선방은 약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공매도 좀 수도 적었지만, 그리고 이제, 아, 아무튼 조기 진단 키트도 또 공시가 나왔지만, 어쨌든 또 졸레어, 그죠? 졸레어 씨티피 삼십구죠. 졸레어 같은 경우도 또 바이오시밀러 이 또 임상 일상 또 발표를 최초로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잘 나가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조금 힘내시고, 어, 주말, 어, 다행히 뭐 이번 주 어쨌든 이십만 원을 또 찍겠다는 부분, 음, 좀 희망 가지시고요. 다음 주 또 우리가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셀트는 어쨌거나 유럽에서의, 그죠? 이유에의 공동구매 부분이 좀 금액이 크게 나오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힘내라 셀트리온. 여러분 힘내십시오. 초고속 성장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